오늘 이 신명기 20장은 전쟁에 대한 규례를 담고 있습니다. 본문은 두 단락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1절에서 9절은 전쟁 준비에 대한 언급을 하고 있고 10절부터 20절은 적들을 처리하는 방식에 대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전쟁은 다양한 의미를 담고 있는데요. 우리는 일반적으로 전쟁을 생각하면 군대 장관이 전쟁을 이끌고 이 군인들을 이끌고 출정해서 이렇게 전쟁에서 싸우는 것을 생각을 하지만, 오늘 본문은 가장 먼저 제사장이 백성에게 나아가 말하는 것을 서술을 하고 있습니다. 2절에 보면 너희가 싸울 곳에 가까이 가면 제사장은 백성에게 나아가서 고하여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냐면 전쟁이 신앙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지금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게다가 이제 5절과 6절에 서술하는 것을 보면 집을 건축하고 낙성식을 행하는 것, 그리고 포도원을 만들고 그 과실을 먹는 것과 같은 이 묘사는 뭐냐면 이것은 광야에서 이루어질 수 있는 모습이 아닙니다. 집을 짓고 포도원을 가꾸고 이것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일어날 전쟁에 대한 말씀이라는 뜻을 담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전쟁을 수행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지금 교훈해 주고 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이스라엘 주변에 이스라엘보다 작은 나라가 없고 약한 나라가 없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신명기 7장 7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말은 무슨 뜻일까요? 그들이 이제 그런 나라들, 그러니까 이스라엘보다 작은 나라가 없고 약한 나라가 없는데 그들과 맞서서 싸우는 일은 이스라엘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실 일이다라는 뜻입니다. 자기의 백성들에게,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취약한 조건을 주신 것은 그러한 상황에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온전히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언제나 자기들보다 강한 민족들, 강한 나라들과 싸워야 하는 거예요. 바로 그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온전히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전쟁에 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필요한 것은 강력한 군사나 전쟁 무기나 물자나 혹은 탁월하고 용맹한 장수나 전략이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을 향한 신뢰였습니다.
그래서 제사장이 전쟁에 나가는 이스라엘 군인들을 앞에 두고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3절과 4절인데요. 이스라엘아 들으라. 너희가 오늘 너희 대적과 싸우려고 나왔으니 마음에 겁내지 말며 두려워하지 말며 떨지 말며 그들로 말미암아 놀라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너희와 함께 행하시며 너희를 위하여 너희 적군과 싸우시고 구원하실 것이라 할 것이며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전쟁을 앞두고 이제 전쟁터까지 왔어요. 이제 적들이 앞에 있고 싸울 적들이 있고 그 전쟁에 나가기 위해 전쟁터에 나와 있는 백성들에게 제사장이 나와서 이 말씀을 선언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면서 경험하는 영적 전쟁에서 무엇이 필요한지를 명확하게 말씀해주고 있는 본문입니다. 그것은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신뢰입니다. 우리는 삶의 현장 속에서 다양하고 또 여러 모양의 영적 전쟁을 겪습니다. 내면에서부터 시작해서 인간관계에서 오는 수많은 어떤 갈등과 어려움들은 사실 그 본질은 영적 싸움이거든요. 믿음의 싸움입니다. 근데 그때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건 뭐냐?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향한 신뢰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4절에 제사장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을 선포하고 있는지를 여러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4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너희와 함께 행하시며 너희를 위하여 너희 적군과 싸우시고 구원하실 것이라. 지금 전쟁터에 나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중요한 진리를 선포해 주고 있는데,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고 너희를 위해서 너희 적군과 싸워주실 것이고 그 모든 위험에서 너희를 구원해 주실 것이다 라고 지금 제사장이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일상의 삶에서 경험하는 그 영적 전쟁에서 반드시 기억해야 할 진리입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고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싸워주실 것이고 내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반드시 구원하실 것이다. 이 진리를 지금 제사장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해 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영적 전쟁의 현장에서 반드시 기억하고 붙잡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싸워주신다. 내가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신다.
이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한다는 거예요. 이것을 신약의 에베소서 말씀으로 바꾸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6장 11절 13절을 보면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하나님의 전신갑주의 핵심은 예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싸워주신다. 내가 어려움 가운데 빠지면 반드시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신다 라고 믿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나와 함께 계시는 예수님, 나를 위하여 싸워주시는 예수님, 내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나를 구원하신 그 예수님을 여러분 선포하십시오. 여러분이 싸워야 하는 그 영적 전쟁의 현장에서 제사장이 이스라엘 군대를 향하여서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며 하나님이 너희들을 위해 싸워주실 것이며 하나님이 너희를 구원하실 것이다 라고 선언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그런 영적 싸움의 현장에 있을 때 선언하시라는 것입니다. 주님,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십니다. 주님이 나를 위하여 싸워주십니다. 주님 반드시 나를 구원하십니다. 그게 어려우면 주님, 나는 죽었습니다. 오직 예수님만 내 안에 계십니다. 그렇게 선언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주님을 바라볼 때 나를 위해 싸워주시는 주님, 나를 구원하시는 주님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전쟁에서 한 사람의 군인이 얼마나 아쉽습니까? 우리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봐도 러시아가 이 군인들 모집하기 위해서 정말로 특별히 러시아 본토인들도 본토인들이지만 그 러시아 안에 많은 소수민족들도 있거든요. 막 그런 소수민족들까지 다 끌어 모아서 막 전쟁에 보내잖아요. 그래서 막 전쟁 군사훈련 한 3주 시키고 보내고 막 3주 시키고 보내고 그냥 총만 쏠 줄 알면 보내고 막 이렇게 전쟁에 투입하잖아요. 여러분, 우리 전쟁에서 이 군인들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하지 않아도 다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한 사람이라도 더 전쟁에 참여해야 이길 수 있을 것인데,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전쟁에서 반드시 제외시켜야 할 대상들을 정해주십니다. 새로 집을 지은 사람, 과수원의 열매 수확이 다 안 끝난 사람, 약혼한 사람, 또 마음이 심약한 사람은 다 돌아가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무슨 말입니까? 한 사람이라도 더 전쟁터로 보내야 전쟁에서 이길 거 아니겠습니까? 이것은 소수 몇 사람들에게 특혜를 주겠다는 말이 아니에요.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께는 몇 사람만 있어도 충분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사시대 때 기드온이 미디안과 전쟁을 치를 때 몇 명으로 이겼습니까? 300명으로 이겼습니다. 그 수를 헤아릴 수 없는 10만 명이 넘는 미디안 군대를 300명으로 이겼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는 몇 사람만 있어도 전쟁은 충분하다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전쟁에서 필요한 것은 많은 사람이나 건장한 군사가 아닙니다. 그러면 여호와의 전쟁에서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믿음의 사람입니다. 이 전쟁이 하나님께 속한 여호와의 전쟁임을 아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이 전쟁에서 다 하실 거라는 것을 분명하게 믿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떠오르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다윗입니다. 사울왕 시절 때 이스라엘과 블레셋과의 전쟁이 터졌는데 이스라엘 군인들이 한 사람 때문에, 이 골리앗 한 사람 때문에 겁에 질려서 나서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형들을 위문하기 위해서 그 현장에 찾아갔던 다윗이 골리앗이 했던 말을 들었습니다. 그리고는 분노합니다. 그런데 다윗에게 이렇게 분노가 일어났던 이유가 있습니다. 사무엘상 17장 26절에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 할례 받지 않는 블레셋 사람이 누구이기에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겠느냐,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 군대를 보면 형편없는, 소위 말해서 당나라 군대입니다. 지금 골리앗 한 사람이 나와가지고 막 외친다고 해서 그 많은 이스라엘 군대가 다 겁에 질려가지고 정말로 아무것도 못하는, 정말로 그 무능력하고 무기력한 정말 그런 군인들입니다. 어떻게 전쟁에서 군사 한 명, 장수 한 명이 나와서 소리소리 지른다고 그 이스라엘 군대 전체가 겁에 질려서 아무것도 못하는 그런 현상, 상태가 되어버립니까? 그런데 여러분, 그런 군대를 보고도 다윗은 뭐라고 고백하냐면 하나님의 군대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군대다. 왜 하나님의 군대라고 말했을까요? 하나님께 필요한 건 많은 군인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 필요한 건 용맹한 장수가 아니었습니다. 이렇게 보잘것없고 패잔병들처럼 보이는 군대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곳에 나온 하나님의 군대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골리앗과 싸울 때 다윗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사무엘상 17장 47절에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이렇게 선언합니다. 다윗 안에는 분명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이 믿음이 다윗 안에 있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삶의 현장에서 우리는 다양한 영적인 싸움을 실제적으로 경험하게 됩니다. 또한 그런 영적 전쟁을 경험하기 때문에 우리 안에 소원이 있습니다. 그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고 싶은 소원이 있어요. 우리는 정말 자주 실패합니다. 참고 인내해야 되는데 참지 못하고 내 안에 분노를 막 드러내버려요. 참지 못하고 막 우리는 내 감정대로 내 생각대로 행동하고 나서 후회하는 경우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반드시 승리하려면 우리에게 요구되는 믿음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지금 내 앞에 놓인 이 영적인 싸움이 하나님께 속한 것임을 분명하게 믿는 것입니다. 내가 싸워야 할 싸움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실 것이라고 분명하게 믿는 믿음이라는 것이죠. 본문에서 면제 대상을 언급하시는 것은 전쟁에 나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더욱 믿음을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의도인 거예요. 지금 보세요. 누구 돌아가라, 누구 돌아가라. 내 옆에 사람이 한둘씩 빠져나가는 거예요. 적들은 앞에 놓여 있고 집 지은 사람 빠져나가고 약혼한 사람 빠져나가고 과수원 농사 다 못 수확한 사람 빠져나가고, 처음엔 한 100명 왔는데 이 사람 저 사람 빠져나가니까 한 30명밖에 안 남는 거예요. 얼마나 마음 가운데 이렇게 어떻게 보면 근심이 생기고 두려움이 생기겠어요? 지금 남아있는 자들에게 뭘 요구하시는 겁니까? 믿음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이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다. 하나님은 이 숫자 가지고도 충분히 승리하실 수 있다. 하나님은 얼마든지 하실 수 있다. 이 믿음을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전쟁이 하나님께 속한 것임을 믿기에, 하나님이 다 하실 것을 믿기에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밖에 남지 않은 것입니다. 여러분, 전쟁이 발생을 하면, 물론 저도 뭐 전쟁을 경험해 봤겠습니까? 하지만 이제 제가 간혹가다 저희 아버지 이야기를 하는데, 저희 아버지는 이제 베트남 전쟁을 참전하셨던 참전 용사하셨기 때문에 그런 전쟁의 트라우마를 가지고 계시던 분이셨습니다. 물론 저희 아버지가 이렇게 살아 돌아오실 수 있었던 이유는 전투병이 아니라 의무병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의무병으로서 1년 6개월을 베트남 전쟁에 이렇게 가셨는데, 저희 아버지가 하시는 일은 그 의무병의 역할보다는 장의사 역할을 많이 하셨다 그래요. 그러니까 전쟁 나가서 죽어서 돌아오는 이 군인들을 이렇게 염을 해가지고 한국으로 송환하는 그 일을 한 거예요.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시신들을 보셨겠어요. 그리고 전쟁에서 죽은 시신이니 온전한 시신이 거의 없는 거예요. 팔다리가 떨어져 나가고 뭐 머리가 없고 이런 시신들만 보시는 거죠. 그런 시신들 떨어진 팔 다시 붙이고 다리 붙여가지고 이렇게 본국으로 송환한 일을 1년 6개월을 하시니까 얼마나 정신이 피폐해지시겠어요. 그러니까 저희 아버지가 술, 알코올 중독에 빠질 수밖에 없는 거고, 또 그러한 그 전쟁의 상처를 어떻게 보면 폭력으로 이렇게 표현하셨던 것 같아요. 어쨌든 여러분, 전쟁에 참전한다는 건 이성을 붙잡고 있기가 어렵습니다. 내 옆에서 동료가 죽어가는 것을 보면 이성을 잃어버리는 거죠. 또 죽음의 위험에 처하게 되면 자비를 베풀 여유가 안 생깁니다. 또 눈앞에 승리를 했어요. 그 피 터지는 전쟁을 치르고 이제 승리를 하니까 눈앞에 막 전리품들이 보이는 거죠. 그러면 막 욕심이 생기는 겁니다. 너도 나도 그 전리품을 취하기 위해서. 그래서 여러분, 이스라엘의 전쟁은요, 하나님이 싸워서 싸우시는 전쟁이기 때문에 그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보다 더 어려운 것이 대적들을 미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전쟁에서 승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 이스라엘의 전쟁의 핵심은 나와의 싸움입니다. 나와의 싸움이에요. 무엇보다도 이제 승리를 주시는 전쟁에서 하나님 허락 없이 영토를 넓히고 전리품과 포로들을 사로잡고 무자비하게 적들을 진멸하지 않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 대표적인 실수를 저지른 인물이 아간입니다. 여리고성에서 하나님께서 어느 것도 취하지 말라고 하셨는데 그 첫 번째 전쟁은 하나님께 드려진 전쟁이고 거기에 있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셨기 때문에 어느 것도 취하지 말라고 하셨는데 전쟁에서 승리를 하니까 눈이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취하지 말아야 될 것들을 취하는 거죠. 여러분, 이런 일들이 하나님이 승리를 주신 전쟁에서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있느냐? 여러분, 전쟁의 본질은 자기와의 싸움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싸우게 되는 영적 전쟁은 하나님께서 싸우시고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실 그때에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자기와의 싸움이에요. 다시 말하면 순종의 싸움이라는 것입니다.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싸움이 우리가 싸우는 영적 전쟁의 핵심이라는 것입니다.
끝까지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취하지 말아라 라고 하셨을 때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눈앞에 전리품들이 보이고 눈앞에 얼마든지 죽일 수 있는 적들이 보일 때 그 전리품을 취하지 않고 적들에게 자비를 베풀고 끝까지 순종하는 싸움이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싸우는 모든 영적 전쟁의 승리의 비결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전쟁의 본질은 순종의 전쟁이고 자기와의 싸움이라는 사실이라는 거예요. 끊임없이 나의 자아, 나의 옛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고 끝까지 주님을 따라가는 싸움이라는 것입니다. 거기에 진정한 승리가 따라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어쩌면 영적 전쟁을 치르셔야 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가정에서, 일터에서 아마 분명히 영적 싸움을 하셔야 되는 상황이 올 겁니다. 여러분, 그때 꼭 기억하십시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싸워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십니다. 그리고 내가 할 일은 끝까지 주님 바라보면서 내 자아는 십자가에 못 박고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그것이 승리의 비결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오늘도 우리 앞에 놓여지는 영적 전쟁에서 반드시 승리를 경험하시는 복된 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